의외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라는 단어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단어를 읽을 때 아버지가 화내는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라는 것이 너무 크게 마음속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그다지 실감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한다고 해도 눈도 깜짝 안 해요. 하나님이 진노해봐야 얼마나 무섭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서운 아버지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는 지금 현재도 나타나지만 장래도 나타나는데, 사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겪는 하나님의 진노는 그래도 감당할 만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상황 앞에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때 그 상황 앞에 어떤 인간도 견뎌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굉장히 오래 참습니다. 얼마나 오래 참느냐면, 아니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은 참아요. 아, 저런 인간은 왜 하나님이 안 잡아갈까? 저런 나쁜 사람은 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가? 저렇게 악한 인간이 잘 사는 걸 보면 아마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 라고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하나님은 굉장히 오래 참습니다. 개인을 향해서도 오래 참지만 이 불의한 세상을 향해서도 너무너무 오래 참아요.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오래 참는지 아세요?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을 만큼 참는데 모든 사람에게 한 평생을 참아줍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참아줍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일부러 하나님을 대놓고 무시하는 그런 인간들을 향해서 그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려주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겠어요? 혹시라도 돌아올까? 숨 넘어가기 직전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올까 봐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더 이상은 기다려줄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기다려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만큼 오랫동안 기다려줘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기 때문에요, 어떨 때는 답답한 거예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안에서 반복되고 지속되는 일이 가능하겠는가라고 우리의 마음속에 의문을 품고, 어떤 사람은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실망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면 저런 악을 보고 그냥 계실 수 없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계시는 걸 보니까 하나님 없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요. 하나님이 없다라는 오해를 받을 정도로 하나님은요, 인간을 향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참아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참는다는 것은 우리의 행위를 묵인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묵인하지 않습니다. 다 보고 있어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다리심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생을 사는 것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서 받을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거예요. 계속 쌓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를 쌓으면 결과가 어떤지 오늘 낮에 말씀드렸어요. 무시무시한 겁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 쉽게 들어서 넘기지 마십시오. 구약의 예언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구약의 예언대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읽었던 계시록의 마지막 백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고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을 심판하는 그 영원한 심판은 반드시 우리 앞에 도래하고 우리 모두는 그 자리에 반드시 설 거예요. 그때 가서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고 그때 가서는 너무 두려워 떨겠지만 그때는 이미 때가 늦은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 무서워요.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 두렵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철저합니다. 하나도 안 넘어갑니다.
하나도 안 넘어가요. 진노를 쏟을 때가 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를 쏟는 것이 합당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기다려줬잖아요. 평생도록 기다려줬잖아요. 평생 동안 기회를 줬잖아요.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사람도 보내줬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하나님은 흔적을 다 남겨놨어요. 그래도 거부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때가 있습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정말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은요, 믿어도 되고 믿기 싫으면 안 믿어도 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으면 그 인생은 절망입니다. 희망이 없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지만 그 진노를 세상에 쏟을 때는요, 자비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자비가 많고 그렇게 하나님에게 긍휼이 많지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그날에는요, 무자비입니다. 긍휼 없습니다. 액면 그대로 다 쏟아붓습니다. 어떤 인간도 거기서 피할 수 없고 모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모든 인생의 미래에 반드시 펼쳐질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살아있는 지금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방법을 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인생 잘 산다고 성공했다고 큰소리 치는 것은 참으로 답답하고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답답한 일이에요. 어느 순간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던, 내가 이렇게 이루었다고 사람들에게 뽐내고 싶어하던 그 모든 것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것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텐데요. 그거는 지금 깨달아야지요. 죽고 난 뒤에는 100번 깨달아도 소용없어요. 지금 깨달아야 됩니다. 무엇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뭘 잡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고 큰 소리를 치고 어떤 논리로 무슨 얘기를 하든지 간에 결국 인생의 마지막은 성경대로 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성경 말씀 그대로 돼요. 이 말씀을 주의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진노를 피할 수가 있나요? 반드시 우리 앞에 도래하게 될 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거 진짜 복음 아니겠어요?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 이상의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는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릴 거고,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진노 받을 자의 오늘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도 성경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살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사형이라고 말하면 대수롭지 않게 심지어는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나나 하나님의 진노를 모면한 당신이나 보니 그냥 똑같이 세상을 살고 있고 그냥 똑같이 죽어요. 그러면 진노 받아서 사형을 받은 나나 진노 안 받아서 영생을 얻었다고 말하는 당신이나 뭐가 차이가 있냐 이거예요. 너나 나나 똑같이 세상 살다가 니도 죽고 나도 죽고 다 죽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가 사형이라고 하면 나도 죽고 너도 죽었는데 그 사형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오늘 낮 시간에 제가 말씀 상세하게 드렸습니다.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 죽는 거는요, 원래 하나님이 정해놓은 거예요. 진노 받을 사람도 죽고 진노를 면한 사람도 죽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가 일생을 어떻게 살다가 죽었든지 간에 다 기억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이름을 생명책에 적어놓고 어떤 사람의 이름은 책들에다가 행위까지 다 적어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할 때가 딱 오면 죽은 사람 다 살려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생명을 주려고 살려내고 어떤 사람은 부활해서 심판하려고 다 살려낸단 말이에요. 그때 가야 예수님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의 차이가 너무나 극명하게 나는 거예요. 지금은 잘 몰라요. 똑같이 살다가 똑같이 죽으니까 예수님 믿어도 뭐가 차이가 있냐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은 다 살려내요. 그리고 그때 가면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은 누가 봐도 너무나 분명하게 표시가 납니다. 한 사람은 불못이요, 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사형이라는 말은 그때 불못에 빠진다는 얘기예요. 무시무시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101호에 믿는 사람 살고 102호에 안 믿는 사람 살고 101호에 조상이 나고 102호에 조상이 나니 너나 나나 뭐가 다르냐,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해서 예수님 믿으라는 이 얘기에 콧방귀를 낄지 모르나, 그러나 예수님 믿고 안 믿고는 여기서는 잘 표시가 안 날 듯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딱 되면 죽은 사람 다 살려내요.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 안 믿은 사람은 다 불못에 갑니다. 성경은 그것을 몇째 사망이라고 말합니까? 둘째 사망이요. 그런데 예수님 믿은 사람은 살려서 어디로 갑니까? 영원한 생명의 곳으로 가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디라고 말합니까? 천국이라고 말하죠. 그때는요, 완전히 완전히 표시가 나는데 중요한 거는요, 그때 가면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때는 다만 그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았던 모든 삶을 결산할 뿐이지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부정하고 없다 그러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사람의 모든 불의한 행위, 경건치 못한 행위를 책에 낱낱이 기록했다가 심판하시고 불못에 던져버립니다. 이게 둘째 사망이요, 영원한 멸망이에요. 이 모든 얘기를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은 딱 요약했어요. 외워보실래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뭘 안 해요? 멸망하지 않아요. 언제 멸망합니까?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것을 성경은 멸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언제 멸망하느냐? 주님께서 보좌에 앉아서 심판할 그때 심판받아서 불못에 던져지는 게 멸망이고, 그 불못에 안 던져지고 천국을 하는 게 뭐예요? 그게 영생이에요. 어떻게 영생하느냐? 하나님이 인간들이 자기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서 영원한 생명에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놨는데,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누굴 보냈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다는 거예요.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건 우리가 노력해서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어요. 믿으면 멸망이 안 가요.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 말은 육신이 죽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육신이 죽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다 죽어야 됩니다. 다 죽어야 돼요. 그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를 무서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무서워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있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그 진노에서 벗어나게 해주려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디모데전서 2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은요, 구원의 길을 열었잖아요. 죽을 때까지 기다려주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진노를 모면할 복된 소식을 전해줄 사람도 보내주잖아요. 그게 누구예요? 우리잖아요. 그만큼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이 이 하나님의 진노의 자리에 서는 것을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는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성경을 몇 군데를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 자막이 나오면 자막을 먼저 보시고 자막이 늦게 나오면 성경을 찾아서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 기계가 빠른지 손이 빠른지 한번 다 찾으셨나요? 예, 기계가 좀 도전을 받아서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로마서 1장 18절 찾아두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네. 아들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영생을 못 봐요. 도리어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어요. 언젠가는 확 쏟아질 날이 온단 말이에요. 이게 무시무시한 날이에요.
쏟아지기 전에 피해야 된단 말이에요. 쏟아지기 전에. 저기 있는 사람은 쏟아지는 줄 모르고 있으니까 우리 가서 얘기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주신 거예요. 알려주라는 거예요. 모르니까. 죽는 줄도 모르고 자기 영혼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보고 가서 전해주라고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자, 로마서 1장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네. 다음 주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사람에게 나타나는지를 얘기할 텐데, 만약에 여러분이 요한복음 1장 18절을 외우거나 50번만 읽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사람에게 나타나는지 여러분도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50번 읽고 다음 주에 설교 들으면 금방 그래 맞아 이렇게 되고, 한 번도 안 읽고 와서 이 설교 들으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 맞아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예, 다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자, 로마서 2장 5절, 로마서 5장 9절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2장 5절, 그 다음에 로마서 5장 9절을 차례대로 읽겠습니다. 자, 찾았나요? 컴퓨터가 찾아야 되는데. 자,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고집을 부리고 회개하지 않는 것은 뭘 쌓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은혜를 쌓아야 되는데 진노를 쌓아가 되겠습니까? 예? 진노가 조금 있어도 두려운 건데 계속해서 쌓아서 어떻게 감당하려고? 고집을 부리고 회개하지 않느냐 말이에요. 로마서 5장 9절 읽습니다. 시작. 시작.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어디에서 구원받아요? 하나님의 진노에서. 진노에서. 진노를 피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셨나요? 교회를 몇 년 다녔냐 묻는 거 아니에요. 집산지를 묻는 것도 아니에요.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하고 있냐 그것도 묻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다 소용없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진짜 묻고 싶은 것은 하나님 진노를 피했냐고 묻고 싶은 겁니다. 정말 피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인생의 주님으로 받아들이셨나요? 그거 안 했으면요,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 나오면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죠.
하나님은요, 지금도 참고 있습니다. 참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참아보신 적 있나요? 누군가를 향해서. 우리는 3세판이잖아. 세 번까지는 어금니 깨물고 참아주지만 네 번째는 날아갑니다. 뭐가 날아가도 날아가. 근데요, 거역하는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참아요? 한평생 동안 참아줍니다. 로마서 2장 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참아주는 건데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나님 없다고 혹시 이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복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의 영혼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이 전도하고 있는 모든 영혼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무서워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진노의 자리에서 벗어나십시오. 주님이 나중에 장래에 심판하실 때 심판하기 위해서 부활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살리는 쪽에 여러분 모두가 포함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